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사기 2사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GN7 프리미엄 가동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 그랜저 GN7 프리미엄 2024년, 2024년 3월이고요. 휘발유 오토 흰색에 1 7 9 0 0 k m 입니다 완전부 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브라운 시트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뮬라 하이패스, 플랫바스투 채널, 키로수 17,000km고요. 조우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캔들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신차 보증기가 당연히 다 남아 있으니까요. 내비 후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다이탈 방지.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보신 바 같죠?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GN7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저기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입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1, 플랜티넘 프리미엄 초이스 추가되었고요. 브라운 시트 12.3인치 내비, 통풍 시트, 후측방 춘도 장치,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수위차싸기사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안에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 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그랜저 가솔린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이고요. 17,900kg입니다. 신차 보증 기간 다 남아있어서요. 큰 의미는 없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게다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국사차 수이차 연식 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저 이하나칠라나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다 이사는 어디냐면요 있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싸게 사기 2, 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그랜저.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